안녕하세요, 숨젠입니다. 날씨 요정님이 오셨어요. 오늘 제발 날씨가 이것만 같기를. 친퀘테레 갑니다. 드디어 갑니다. 사실 친퀘테레는 두 번 갔다 오긴 했는데 또 얼마나 바뀌었을지도 궁금하고 날씨가 이렇게 좋으면 제노바에 있을 수가 없어서 친퀘테레 다녀오기로 했습니다. 가보시죠. 1시간 좀 넘게 걸려요. 이제 갈아타고 해야 돼가지고. 친퀘가 오고 테레가 땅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5개 마을 뭐 땅 뭐 이런. 여기가 이쪽 지역에서도 되게 밀고 있는 관광지예요. 친퀘테레 열차도 따로 있고 5개만 가는 그 마을 열차도 따로 있고 제노바나 피렌체에서 많이들 가시고 피렌체에서는 무조건 라스페치아로 가셔야 돼요. 그리고 제노바에서는 레반토라는 데로 가야 되고 그리고 이제 거기서 갈아타고 들어갑니다. 흔히 친퀘테레 하면은 생각하시는 곳이 마나롤라, 그리고 네 번째 마을인 베르나차, 거기 많이 가시고 이제 해수욕 하실 거면 몬테로소까지 이제 가시는데 첫 번째 마을은 뭐 그렇게까지 이쁘지 않아요. 뭐 사진을 찍기도 별로고 viewpoint가 많지도 않고, 그리고 세 번째 마을은 <laughs> 산 꼭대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등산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오늘 두 번째, 네 번째, 그리고 다섯 번째 요렇게만 갈 거고, 친퀘테레 패스가 있어요. 18유로인가 19유로인가 하는 패스가 있는데 기차랑 트레킹 입장료가 포함된 패스예요. 저는 그래서 그냥 그 패스 안 사고 그냥 개별권 끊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반토라는 데 도착했는데 원래 여기서 타는 거거든요. 근데 갑자기 역무원이 오더니 이게 맞대. 여기서 타는 게 맞대. 아, 씨, 겁나 예뻐. 미쳤어. 아, 미친 거 아니냐고. 어떡해요?
We recommend you on board due to the possible presence of pickpockets. Thank you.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뻐. 어떡하면 좋아요. 아, 잘 왔다. 너 가지를 못해. 지금 여기가 입구가 되게 좁거든요. 여기로 나가야 되는데 지금 내려가고 올라오는 사람들이 겹쳐가지고 가지를 못하네. 마나롤라는 아까 그 기차역에서 이 터널로 한 5분 걸어야 돼요. 이 5분 정도 걸으면 이렇게 마을이 나옵니다. 나오면 왼쪽 가서 계단 있으면 올라가면 광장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그냥 또 왼쪽으로 가.
이쪽으로 가면 이런 풍경이 나와요. 아, 변하지 않았어. 변하지 않았어. 빨래랑 이 풍경이 변하지 않았어요. 이제 이 배들은 고기 안 잡을 때는 집 앞에다 두고 고기 잡을 때만 이제 끌고 나가는 거예요. 밑에 보면은 바퀴가 다 달려있어요. 저쪽에서 사진을 찍고 이제 이쪽으로 옵니다. 오면은 내려가는 데가 있거든요. <laughs> 아, 이 세 번째 온 짬바 여유. 이게 사람이 너무 많아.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기가 지금 엄청 밀고 있는 데고 옛날부터 밀고 있기는 했지만 점점 더 사람들이 많이 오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여기 마나롤라가 사람이 제일 많은 곳이기는 해요. 여기가 그 친퀘테레 치면 나오는 그 엽서 무조건 거기 배경이거든요. 사람 봐, 사람 봐. 어떡하면 좋아. <laughs> 와, 사람 진짜 많다 오늘. 아니, 주말에는 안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람이 오늘 미어 터지는데? 밥은 못 먹겠다 오늘. 아, 사람이 많다. 오늘 진짜 많다. 아, 어떡하냐? 사람 진짜 많아요. 아우, 씨, 이거 봐, 사람 봐, 씨. 여기 미켈란젤로 언덕이냐고요? 아, 여기 아래로 내려갈 수 있네. 보트를 탈 수 있나 본데? 와, 너무, 너무 사람이 많아. 너무 많아. 봐봐, 벌써 기가 막히지 않나요? 아, 미쳤다. 여기 아침에 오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해가 넘어가서 지금 이쪽이 역광이네. 약간 살짝. 미쳤습니다. 미쳤습니다. 풍경 미쳤습니다. 이제 더 올라가면 더 예쁠 거야. 네, 미쳤습니다. 풍경 진짜 대박이죠. 너무 예쁘죠. 와, 이게 많이 와도 진짜 왓소리가 나는 그런 여행지가 몇 군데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또 봐도 왓소리가 나는 곳이네. 예쁘다. 오늘 진짜 날씨가 다 했다. 잘 왔네. 이게 카메라에 다 안 담기는 게 너무 안타까워요. 눈으로 많이 담고 가야지. 여기는 반대쪽이에요. 제가 친퀘테레 두 번이나 왔지만 한 번도 안 간 여기 코르닐리아. 저기가 코르닐리아예요. 그리고 여기 밑에는 이제 트레킹하는 길이고, 날씨 좋으니까 배도 다니네. 내려가 보자. 아, 내려왔어요. 일로 내려왔는데 물 진짜 맑아. 여기 사람들 이제 여기 유명한 건진 모르겠는데 튀김을 팔아요. 튀김을. 그래가지고 튀김을 사람들이 많이 먹더라고. 너무 예뻐.
아, 그래서 맥주 먹으면 진짜 좋긴 하겠다. 빵 달라고. 저도 튀김이 먹고 싶은데 튀김 줄도 여기 겁나 많이 서 있어. 그래서 그냥 젤라또 먹으려고요. 여기 젤라또도 파는데 그라니따 팔아서 그라니따 샀어요. 아, 그라니따가 더 좋거든. 맛있다. 엄청 십니다. 엄청 시고 얼얼해, 얼얼해. 다 먹었어? <clears throat> 정신이 번쩍 든다. 내가 어디다 버리지? 쓰레기통이 어디 있을까요? 지금 하나가 출발했고 30분 기다려야 돼요. 베르나차 도착했어요. 와, 사람 너무 많아. 저도 마찬가지로 <laughs> 이제 내리면은 그 익스 따라서 내려오시면 그냥 바로 직진하시면 됩니다. 짜란. 아, 여기도 역시 안 변했어. 공사하는 것도 똑같구만. 똑같아, 똑같아. 변하지 않았어. 저는 개인적으로 베르나차가 친퀘테레에서 제일 좋아요. 제가 좋아하는 마을입니다. 아, 근데 사람이 진짜 너무 많다. 걸어오면 그냥 바로 바다 나옵니다. 아유, 멍멍이 귀여운 거. 생각난다, 생각난다. 안 변했다. 똑같다, 똑같다. 그리고 저쪽까지 올라가야 조금 베르나차가 보여요. 그래서 우선 올라갔다 내려오겠습니다. 여기 좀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와, 여기 사람 몇 터지네. 베르나차는 골목이 있어요, 골목이. 계속 올라가면 됩니다. 아, 이런 젠장. 와, 여기 입장료 많네. 7.5유로예요. 네, 지금 해도 적고 7.5유로나 내고. 올라가? 올라가. 아, 이럴 거면 친퀘테레 패스를 살 걸 그랬나 싶기도 하고. 이게 올라가야 예쁘거든. 이거거든요. 예쁘죠? 겁나 예쁩니다. 이거 보려고 또 7.5유로를 내버렸네.
아, 이제 가야 될 것 같아. 좋았다. 행복했다. 이제 저쪽도 가보고 이쪽도 가봐야 돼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사람이 진짜 너무 많다. 오늘 마나롤라보다 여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저는 마나롤라가 더 유명한 데여서 거기가 더 많을 줄 알았는데 여기가 더 많은 것 같아. 아, 이 절벽이 말도 안 되게 특이하다. 구름이 내려앉아서 햇빛이 없어가지고 영상이 쨍하게는 안 나오네. 예쁩니다, 엄청. 이쪽 반대쪽으로 왔어요. 왠지 저쪽 끝에 가면 다 보일 것 같은데? 이쪽으로 오니까 다 보이네. 이렇게. 예쁘다. 여기가 찐인 것 같아. 여기 아까 저 꼭대기 올라갔던 데고 이렇게 여기 다 보여요. 여기 옛날에 동굴 같은 게 있었거든요. 동굴 이제 거기에 들어가면은 바다가 나오는 데가 있었는데 여기였던 것 같아요. 여기가 옛날엔 뚫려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사람들이 엄청 많았는데 지금 막아놨어. 시간이 없어서 몬테로소로 가가지고 밥을 먹던지 커피를 마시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없어, 시간이. 하루에 5개 다 듣는 사람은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가볼게요. 제가 몬테로소에 왔습니다. 사람 너무 많아요. 지금 거의 막 정신을 못 차리겠네. 사람이 약간 신도림역 같아요. 신도림. 지금 출퇴근하는. 여기는 이런 느낌이에요. 마지막 몬테로소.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쫙 해변 쫙 있고 이렇게 노는 느낌이야. 근데 이제 해가 들어갔네. 구름이 껴가지고. 그래서 예쁘게는 안 나오는데 진짜 여기 엄청난 휴양지입니다. 아직 살아있다, 저 집도. <laughs> 8년 전에 엄마랑 왔던데요. 좋았어요. 이렇게 바다 다 보이고 view가 딱 앉으면 엄청 좋은데 바닷가 view가 있으려나 모르겠네. 해가 다 떨어졌어. 이 view에서는 그래도 스프리스 맞아줘야죠. 너무 좋다.
아직까지 이 식당 살아있어줘서 너무 감사하다. 여기가 모래 해변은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그 자갈들 부서지는 소리가 계속 들려서 너무 좋아. 아, 해 떴다, 해 떴다. 아, 예쁘다. 너무 예쁘다. 취한 거 아님? <laughs> 그나저나 나의 파스타는 언제쯤 나오는 것일까? 내가 지금 여기 50분 있다가는 가야 되는데 파스타가 나올 생각을 안 하네. 큰일 났네. 예상 가능한 맛. 바질 페스토 맛이 안 나는데? 그래서 이걸 줬나 봐요. 약간 그냥 토마토 파스타인데? 누가 이 정도인데 여기서 뭘 먹어도 맛이 없겠어. 다 맛있지. 여기선 이거 시키지 말고 딴 거 드세요. <laughs> 딴 거 먹어, 딴 거. 이거는 그냥 무맛이야, 무맛. 맛이 없어. 야, 치즈라도 있어야지 먹지. 그냥 파스타만 삶은 맛이에요. <laughs> 밀가루 맛. 여기에서 있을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빨리빨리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왔으니까 발은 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한 20분 남은 것 같아. 나 가야 되는 시간까지. 오. 와, 대박. 아, 시원해. 오. 아, 대박이지 않나요? 물이 진짜 미쳤어요. 아, 행복하다. 진짜 아쉽다. 가야 돼. 10분 남았어요. 바지 다 젖은 거 봐. <laughs> 바지 다 젖었어, 이거 봐. 아, 너무 좋았습니다. 못 잊을 것 같아. 친퀘테레 역대급 재밌었다.
저는 이제 다시 제노바로 돌아가겠습니다. 제노바에서 만납시다. 뿅! 나왔어요. 아, 너무 피곤해가지고 기차에서 거의 deep sleep 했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행복했어요. 제노 오니까 약간 흐리고 비 오는 약간 그런 느낌인 거 있죠. 친퀘테레 갔다 오길 너무 잘한 것 같아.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안녕. 뿅.